지나 스튜디오. 안녕하세요. 지나쌤이에요. 우와, 귀엽고 깜찍한 스퀴시 계산기가 있네요. 여기 있는 숫자들은 다 떼어지나? 우와, 이렇게 숫자가 하나씩 떼지잖아. 이번엔 헤헤헤 웃고 있는 얼굴. 우와, 뭔가 말하려고 하는 얼굴인 것 같기도 하고. 계산이 너무 어려운가 봐요. 이번엔 그러면 이렇게 넘겨볼게요. 우와, 근데 엄청 폭신폭신. 그리고 여기 똑같은 얼굴이 있네요. 짜잔. 여기는 재밌게 계산을 할 수 있나 봐요. 일단 숫자를 좀 떼볼게요. 2 더하기 6. 2 더하기 6은 뭘까요? 여기서 짜잔! 바로 8이네요. 8 스티커를 떼서 이렇게 붙여주고 뒤로 돌리면 짜잔! 우와, 귀여운 곰돌이 친구도 있네요. 푹신푹신 누르면 우와, 정말 푹신하네요. 우리 예쁘고 귀여운 계산기 이제 만들러 가요. 안녕. 계산기 앞면에 도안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코팅부터 해줄게요. 가위 준비. 가위로 여기 검정 색깔 선을 따라서 오려줄게요. 이번에는 뒷면에 있는 계산기를 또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또 코팅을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은 아까 전에 우리 가위로 오려놨었던 앞면의 계산기를 준비해 줄게요. 이렇게가 하나의 세트예요. 그래서 우리 이쪽에 그림도 있고 귀여운 계산기는 뒤로 돌려놓고 이렇게 합쳐줄 거예요. 앞에 그리고 뒤에. 우리 안쪽에다가 솜도 넣어서 스퀴시로 만들 거라서 우리 이 부분에 예쁘게 테이프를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솜구멍만 남겨놓고 옆을 붙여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 부분도 이렇게 벌려지거든요. 뒤로 뒤집어서 이 부분에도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그리고 다시 뒤집어서 윗부분을 이렇게 벌려주면은 안에 들어갈 수 있겠죠? 이 안에다가 우리 몽실몽실 부드러운 솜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솜구멍을 테이프로 다시 막아주세요. 그러면 폭신폭신한 계산기 스퀴시 앞부분 완성! 자, 이번에는 우리 진아쌤이랑 귀여운 곰돌이가 있는 부분을 합쳐줄 거예요. 먼저 곰돌이 있는 부분을 뒤로 뒤집어주고 아까와 똑같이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여기도 손구멍만 남겨놓고 모두 다 붙여주세요.
여기 위에 부분 솜구멍만 남았죠. 이 안에 또 우리 부드러운 솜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윗부분을 다시 테이프로 닫아주세요. 그러면 말랑말랑한 스퀴시 완성이 되었네요. 자, 그리고 아까 만들어 놨던 계산기 앞부분과 지금 방금 만든 뒷부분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여기 가운데 부분에 우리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여기 있는 선을 이렇게 한번 잘 열릴 수 있도록 접어줄 거예요. 다시 덮어주고 또다시 펼쳤다가 다시 또 덮어주고, 그리고 요 선을 따라서 안쪽으로도 한번 더 꾹꾹 눌러줄게요. 뒤로도 한번 눌러줄까요? 이렇게. 그러면 앞에 모습, 그리고 열었을 때 혹시 이 가운데 있는 부분이 뜯어질까봐 걱정이 되는 친구들은 우리 이렇게 벌린 상태에서 여기 사이에다가 테이프를 한 번 더 붙여주세요. 그러면 닫았을 때, 다시 펼쳤을 때 이제 걱정이 없겠죠? 자, 우리 이제 안쪽에 들어갈 부분을 또 한번 코팅해 줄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은 바로 오리지 말고 뒤로 뒤집어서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숫자들이 보이죠? 이 뒷부분에 전부 양면 테이프를 발라줄 거예요. 먼저 위에 있는 큰 번호부터 잘라볼게요.
이렇게 먼저 잘라놓은 부분들은 뒤에 양면 테이프가 있으니까 우리 아까 오려놓았던 바로 여기 윗부분에 먼저 붙여 놓을게요. 얘는 이렇게 붙였다가 떼었다가 붙였다가 떼었다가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곳에 붙일 수가 있겠죠? 우리 이렇게 멋진 스티커를 붙여서 멋진 계산기를 완성했죠? 내가 다른 곳에다가 붙이고 싶다면 잠깐 이렇게 바꿔서 이런 식으로 붙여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여기 안쪽에 들어갈 또 다른 스티커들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잘라서 우리 여기 계산기 있는 그림에다가 이런 식으로 붙여주세요. 숫자는 이렇게 원하는 부분에 잘라서 붙여줄 거고요. 더하기도 되고 살짝 옆으로 하면은 곱하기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계산 게임을 할 수도 있어요. 1 더하기 6은 여기다가 7 이런 식으로 붙여가면서 한번 재미있게 오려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남아있는 숫자들은 이렇게 위에다가 붙여주면 아니면 옆에 있는 그림 위에다가 붙여줘도 좋을 것 같아요.
짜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귀여운 표정 친구들이 남아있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뒤로 뒤집어서 양면 테이프를 먼저 붙여주고 그 다음에 한번 잘라볼게요. 자, 이렇게 전부 다 오리고 나서는 바로 여기 부분에 내가 원하는 표정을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붙였다가 떼어서 뒤로 돌려서 또 붙였다가, 그리고 이 중에서 요거 여기도 이렇게 붙여주고, 아니면 그 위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더 붙여줘도 괜찮아요. 이렇게. 자, 그러면 뒤에 귀여운 곰돌이도 있고 앞에 예쁜 표정도 변하는 귀여운 계산기 스퀴시 완성!